남자친구 입장에서는 내가 뭐 금이야 옥이야 소중하게 대해준 예쁜 여자친구가 굳이 그런 곳에 가서 발정난 남자들의 눈요깃거리, 하룻밤 대상으로 여겨지면서 다가오는 게 너무 싫을 것 같아요. 이게 믿음이랑은 좀 별개야. 안 가면 벌어지지 않을 일들을 왜 굳이 가서 건덕지를 줘야 하고 불안감을 심어주는지 모르겠어. 남자친구 있는데 양양 놀러가도 괜찮을까요? 친구들이 가자는데. 남자친구 있는데 양양이요? 양양이 거기 맞죠? 강원도 요즘 핫하다는 곳. 근데 그건 제가 아니라 남자친구한테 물어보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요? 아, 제 입장에서 말하자면 여러분들 헌팅 성지로 뜨기 전에 양양 거의 몰랐잖아요. 그러면 여름에 양양에 간다는 건 헌팅 당하는 거 알고 간다는 거 아닌가요? 아, 제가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거의 클럽이나 헌팅포차 이런 취급받던데요. 그럼 다르게 말해서 남친 있는데 양양 가도 되나요? 라는 말을 남친 있는데 클럽이나 헌팅포차 가도 되나요? 로 바꿔도 되지 않을까요? 아, 당연히 남자친구 있으면 양양 가서 헌팅도 안 하고 남자들이랑 놀지 않을 거라는 거 알아요. 아, 궁금하겠지. 뭐 젊기도 하고 핫플이라니까. 근데 이게 어떤 말로 들리냐면, 아, 진짜 분위기가 궁금했으면 남자친구랑 갔겠지. 친구들이랑 가는 거면 난 클럽에서 춤만 출 거야, 이거랑 헌팅포차에서 술만 마실 거야, 이거랑 비슷한 말이에요. 아, 본인은 떳떳하고 상대방이 나를 믿으면 가도 되지 않아? 내가 허튼 짓 하는 것도 아니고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런 곳에서 본인이 아무리 춤만 추고 술만 마시려고 노력한다 해도 잘 안 될 거예요. 여자분들은 그게 목적일 수 있는데 남자들은 그게 목적이 아니잖아. 양양, 클럽, 헌팅포차 이런 데에서만 골라 노는 남자들은 거기에 있는 여자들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꼬셔야 하는 대상, 하룻밤을 불태울 상대, 소위 말해서 one night을 하기 위한 수단 정도로만 보기 때문에 좋은 목적으로 나한테 다가오는 게 아니에요. 아, 물론 좋은 사람도 있겠죠. 근데 99.9%는 그럴 목적으로 그런 장소에 놀러 간 겁니다. 심지어는요, 성비도 불균형하고 헌팅이라는 문화 속에서는 여자의 값어치는 평소보다 10배 이상 뛰어요. 그래서 아무리 평범한 혹은 외모가 뛰어나지 않은 여자분이라 해도 조금만 노출하고 돌아다녀도 5분에 한 번씩마다 헌팅이 들어오고 그래요. 거기다가 평소에 내가 잘 접해보지 못한 상위 클래스 외모를 가진 잘생기고 몸 좋은 오빠애들이 예쁘다 예쁘다 해주고 떠받들어주니까 거기서 오는 우월감, 여행 왔기 때문에 친구들만 조용히 하면 아무도 날 아는 사람이 없다는 해방감, 여름밤의 그 분위기 플러스 술, 밤, 거기다가 조금만 자유로운 생활을 즐기는 친구가 옆에서 꼬드긴다면 나도 모르게 엇나갈 수도 있을 뿐더러 이 모든 걸 싹 다 거절한다고 해도 여행이니까 좀 예쁘게 꾸몄을 거 아니에요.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내가 뭐 금이야 옥이야 소중하게 대해준 예쁜 여자친구가 굳이 그런 곳에 가서 발정난 남자들의 눈요깃거리, 하룻밤 대상으로 여겨지면서 다가오는 게 너무 싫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별로입니다. 이게 믿음이랑은 좀 별개야. 안 가면 벌어지지 않을 일들을 왜 굳이 가서 건덕지를 줘야 하고 불안감을 심어주는지 모르겠어. 차라리 다른 데 여행 갈 곳 많잖아요. 양양 같은 데는 진짜 그냥 헌팅 당하려고 가는 곳으로 유명해서 굳이 남자친구 있을 때 가야 하나 싶어요. 심지어 그걸 남자친구 있는 애한테 가자고 하는 친구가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또 이런 질문하는 사람의 대부분은 내로남불이 심한 경우가 꽤 많아요. 당장 저한테 그 질문하신 분 역지사지로 한번 생각해보면 남자친구 양양이나 헌팅포차 클럽 이런 데 보내주실 건가요? 아, 본인은 남자친구를 믿어. 그리고 허튼 짓 안 할 것도 알아. 근데 가슴 막 이따시만하고 몸에 작살나는 여자가 거의 수영복만 입은 채로 남자친구랑 그 남자친구 친구들에게 같이 놀자면 어떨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솔로라면? 진짜 평생 소원이니까 오늘 한 번만 솔로인 척 해달라 그러면 거기서 뭘 했는지 어떻게 알 거야. 그래서 애인 있는 사람이 굳이 여행을 친구들이랑 그런 데로 가야 하나 싶어요. 제가 좀 보수적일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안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친구 입에서 그런 데를 간다는 것 자체가 좀 자존심 상하고 기분 많이 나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얘기를 꺼내는 것 자체로도 기분 나빠할 가능성이 커요.